네, 안녕하세요. 귀하게 준비한 부동산 정보 넘버원 귀준입니다. 어, 오늘은 그 아파트 시행의 순서와 그 아파트 시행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그 사업부지에 대한 정보 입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크게 그 아파트 시행 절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그 본 시행 절차는 개인, 그 개인 사유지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선 그 사업부지에 대해서 이제 물색을 해서 어떤 땅에다가 아파트를 시행을 할까 하고 이제 그 정보 입수를 하겠죠. 그 다음에는 이 정보 입수를 한 땅을 토대로 그 사업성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사업성 검토를 해서 사업성이 적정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이제 그 사업부지에 대해서 계약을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계약을 할 때 뭐 잔금 후 일 년이냐 뭐 이 년이냐 보통 뭐 일 년 반이냐 이렇게 뭐 계약 잔금 기간을 정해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계약을 하면은 좀 위험해요. 나중에 인허가가 좀 이렇게 밀리게 됐을 경우에는 음, 사실 그 계약금을 이제 뜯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계약 방법은 어, 인허가가 난 다음에, 그러니까 사업계획 승인이 난 다음에 토지 잔금을 치르는 조건으로 보통 이제 계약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사업부지를 계약을 하면 이 다음에는 이제 바로 그 설계 계약을 해서 어, 설계 및 인허가에 대한 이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시공 참여 업체와 사전에 좀 이렇게 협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업계획 승인까지 나서 인허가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되면 토지에 대해서 이제 잔금을 치릅니다. 그 브릿지 대출을 통해서 잔금을 치르고, 어, 이 상태에서 이제 그 피에프 관련해 갖고 관계사들, 즉 시공사와 신탁사, 금융사와 이제 그 업무 협약을 하고 계약을 맺고 해서 피에프 실행을 위한 이제 단계 절차를 밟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 사업에 대해서 피에프를 실행을 하고 나서 이제 착공 및 분양을 하고, 어, 준공과 입주를 하는 이렇게 크게, 크게 아파트 시행에 대한 절차인데, 어, 이 중에서 오늘은 이제 그 첫 번째로 그 사업부지 물색, 그러니까 정보 입수는 과연 아파트 사업을 할 때, 어, 해당 사업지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입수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 사업부지 정보 입수 방법에 대해서는 우선은 그 공공택지 입찰 및 추첨을 통한 이제 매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어, 엘에이치나 그 에스에이치, 그러니까는 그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서울도시공사, 그 다음에 뭐 수자원공사, 그 다음에 경기도시공사 등 각 지역에 뭐 부산도시공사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경남도시 뭐 개발공사도 있고, 그러니까 각 지역별의 그 홈페이지 사이트에 가서 음, 택지를 이렇게 공급한다는 공고를 보고 나서 이제 그 접수를 해서 추첨이든 입찰이, 추첨이든 그 입찰 추첨을 해가지고 받는 경우가 있는데, 어, 요런 공공택지에 대한 장점은, 어, 인허가 리스크가 거의 최소화됩니다. 뭐 지구 단위 자체를 다 밟고, 어, 뭐 세대수라든가 용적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이미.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레고 쌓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어, 해당 부지가 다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 부지에 이제 내가 만약에 선점이 되면 그 부지가 원하는 세대수와 공급 규모를 가지고 그대로 인허가를 받고 진행을 하면 되는데, 어, 이러한 공공택지는 인허가에 대한 리-, 리스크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분양성도 좋-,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뭐 청약률이 뭐 한 몇십 대 일 이상은 기본적으로 나올 정도로 해서, 어, 인프라가 기본적으로 다 갖추고 들어가기 때문에 분양성도 검증이 됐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공사나 금융사 쪽에서 그 금융사 등 그 관계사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땅이죠. 어, 단지 단점이 뭐냐면, 어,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그 업체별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그 부지 선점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입찰을 하더라도 보통 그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추첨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추첨을 내가 낙참, 낙찰받기가 좀 많이 어렵다. 예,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사업성 분석을 미비했을 경우에는, 잘못했을 경우에는 그 사업성이 좀 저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어, 이제 뭐 미분양이 하-, 예전에 그 입찰이 한번 그 유찰이 된 부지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치에서도, 엘에이치에서도 땅이 안 나가니까 이런 부지를 이제 그 주상복합 부지랑 묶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주상복합 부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상업시설이 있기 때문에, 어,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 보통 상업시설 같은 경우에는 입찰을 하거든요. 경쟁 입찰을 합니다. 공동주택은 추첨을 하는 거고, 그럴 때 그 입찰가를 잘못 분석해서 하게 되면은, 어, 나중에 그 사업성 부분이 굉장히 좀 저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택지라고 다 좋은 건 아니고, 이런 그 사업성 분석을 좀 잘해서 들어가야 되는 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지역 부동산을 통한 정보 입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어, 해당 지역에, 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뭐 분당이나 판교에 무슨 아파트 부지를 하려고 한번 갔다. 그럼 그 지역에 부동산들 있죠? 예, 부동산에 들어가서 사업지 정보를 이제 입수를 하는데, 부동산이라고 다 부동산에서 다 이런, 이런 걸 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부동산 외벽에 보면 그 광고판에 땅 전문이라든가 뭐 오피스텔 전문, 뭐 각 분야가 있어요, 부동산별로. 그래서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어, 부동산에 들어가서 그 해당 지역에 대한 토지에 대한 정보를 입수를 해야 되고요. 이럴 때 이제 장점이 뭐냐면 그 부동산이 우군화가 되죠. 예, 저희 쪽이 우군화가 돼가지고 만약에 이제 이 땅을 못하다, 못하더라도 해당 부지를 뭐 소개를 받았는데 그 땅이 뭐 사업성이 안 나와서 못하더라도 향후에 계속 이 부동산을 통해서 꾸준한 정보 입수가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해당 지역에 가더라도 뭐 한 개의 부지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의 여러 개의 부지를 함께 좀 검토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아무래도 이제 일반 개인 사유지다 보니까 어, 인허가, 그러니까 인허가 리스크가 뭐냐면 그 도시계획도로 부분이 좀 가장 크고, 도시계획도로를 낼 때 이제 그런 부분을 사들이기 위해서 뭐 지주간에 협의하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토지작업 부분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용적률이라든가 각종 심의 부분에 대해서 이 이렇게 문제점이 또 발생할 수 있는 어, 각종 그 인허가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별도로 좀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사업성 검증도 좀 꼼꼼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토지가 뭐 단독 필지든 뭐 한 세네 개 필지든 몇 개 안 되면 괜찮은데, 어, 이런 게 아니고서는 보통 한 삼, 사십 개씩 오십 개씩 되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할 경우에는 그 토지 작업을 하는 기간도 상당히 소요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로 인한 그 각, 각종 그 금융비라든, 금융비라든가 그 인허가 비용이 좀 발생될 수가 있고요. 어, 이거에 따라서 사업성 검증을 좀 꼼꼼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그 전현직, 그러니까 이제 뭐 신탁사든 시공사든 금융사든 뭐 기타 이제 뭐 대행사든 컨설팅 업체들 여러 가지 업체들이 있어요. 이런 업체들을 통한 그 정보 입수를 하는 겁니다. 이런 사업부지 정보 입수는 이제 대부분 인맥을 통한 정보 입수이기 때문에, 어, 현재도 그 사업부지 정보 입수에 대해서 주력으로 좀 사용을 해요. 네, 사용이 되는 건데, 어, 이런 사업부지 정보 입수에 대한 장점으로는 우선은 그 기존에 이제 어떤 사업부지가 있는데 그 시행사가 인허가까지 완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뭐 시행사 자체 자금이 뭐 부족해가지고 또는 뭐 기타 뭐 시행사의 뭐 기타 이유로 인해서 인허가가 완료된 부지를 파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런 경우에는, 어, 우선은 사업기간이 단축되고 사업계획 승인이 난 부지이기 때문에 사업 추진이 굉장히 빨라서, 어, 잘만 좀 검토를 해서 들어가면은, 어, 좀 굉장히 좀 좋을 수가 있다. 예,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신뢰도가 높은 업체를 통한 사전 검증입니다. 이제 이건 뭐냐면, 어, 신탁사라든가 시공사라든가 금융사들이 이제 대부분 큰 업체다 보니까 이런 업체들을 통해서 오는 물건들은, 어, 여기 담당자들이 기본적으로 한 번씩은 필터링을 합니다. 예, 기본적으로 뭐 토지 작업이 안 된 것들은 얘기도 안 하겠죠. 다 인맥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 신뢰도가 높은 업체를 통해서 일 차적으로 사전 검증이 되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만큼 토지에 대해서 하자가 별로 좀 없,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일부 지역이 아닌 그 전국적으로 그 꾸준한 사업지에 대한 정보 입수가 가능하다는 좀 장점이 있죠. 왜냐하면, 어, 각 이 신탁사든 시공사든 금융사든 뭐 서울 수도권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부산, 울산, 뭐 전라도권부터 전국에 대한 그 사업을 하기 때문에, 어, 전국적으로 꾸준한 사업지에 대한 정보가 입수가 가능합니다. 아, 물론 그렇게 그거에 따라서 영업도 꾸준하게 해야 됐고, 어, 인간관계도 좀 꾸준하게 좀 맺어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추진 시에 만약에 이제 어떤 타-, 땅을 소개를 했는데 그 땅이 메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사업이 추진하게 되면 관계사별이, 관계사별로 그 협업관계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는 신탁사든 요 관련 업체들이 이제 뭐 이 땅을 소개를 해서 메이드가 됐다. 그러면은 어쨌거나 이 업체도 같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뭐 신탁 업무든 시공 업무든 금융 업무든. 그러면은 서로, 서로 이제 윈윈하는 식으로 해서 협업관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질이 좀 많이 향상이 된다. 예, 이런 좀 장점이 있고, 어, 단점으로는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토지 작업이 완료가 됐는지, 그 다음에 인허가에 대한 리스크 부분도 좀 별도로 확인을 하고요. 어, 사업성에 대한 검증은 또 꾸준하게 좀 별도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사업부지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좀 정의를 할게요. 어, 사업부지 확보는 최소 오십 곳 이상을 검토를 해야, 어, 한 개 사업부지를 확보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시행사업에서 가장 어려운 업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반 시행사들의 가장 큰 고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만큼, 그만큼 사업부지 확보가 어렵다. 예, 요즘엔 또 땅도 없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아파트 시행에 대해서 그 첫 번째로 사업부지에 대한 정보 입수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